아, 이거 한번 더 가겠, 여러분 한 번 더 갑니다. 테란전 아까 전에 어 <laughs> 아니 씨발 나오네. 뭐냐 시작하자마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laughs> 왜 이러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상대 여러분들 상대 배치고사 배치고사인가 봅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laughs> 골 때리네. <clears throat> 자, 자 상대 배치고사를 하는 테란인데, 어, 배치고사를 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 아이, 그건 오바다. 에이, 그건 오바다. 천사백에 무슨 이천백을 붙여. 그건 에바임.
허지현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laughs> 아, 이거 허지현님께서 유튜브로 만원, 허지현님께서 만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욕이 나온다네요. 어. 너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No! 전 프로는 최소 이천삼백 이상. 최소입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요. 최소를 말씀드린 거 최소. No no. 전 잘 못함. 자, 여러분들 어, 상대 지금 배치고사라고 하는데요. 어, 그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까 전에 제가 어, 테란전 말씀드렸던 음, 배치고사 보는 테란에게 어, 닥멀스 전략. 자, 갑니다, 여러분들. 어, 배치고사 보는 테란에게 닥멀스 전략 갑니다. 닥멀스란 무엇이냐? 예. 자, 닥멀스란 다크 멀티 스카우트 전략입니다. 예. 한번 어떻게 될지 한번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닥멀스 전략입니다. 테란전 처음 선보이는 전략이에요. 여러분 한번 써보시라고 제가 또 하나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예. 근데 뭐 잘 될지 안 될지는 <laughs> 모르겠네요. 예. 아직까지 한번 써보도록 하죠. 자, 바로 dragoon 한 개 생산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아둔 꽂아줍니다.
가급적이면 정찰 안 하는 게 좋겠죠. 가급적이면, 그죠? Probe 좀 더 찍어주고요. 닥멀스 전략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내가 돌아왔다. 내가 필요한가?
침착하게 한번 그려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올라갑니다. 아, 이 양반은 왜 또 자, 자원을 파냐 또. 하하야, 참말로. 홀라이라이라 딸라이라이라 라이라 허야. 일단 S 꽂아줍니다. And the phylum finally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robe 하나 꽂아줍니다. 아, 갑자기 오줌 쌀 것 같냐. 큰일 났네. 아씨, 여러분 큰일 났다. 여러분들 오줌 쌀 것 같아. 꼴리 딸 알라이라 퐁 달러 앤더라 라이라 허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바로 다 꽂아줍니다. 앤더라 딸클라 앤더라 따라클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다시 아니네요. Probe 찍어주고요. 아, 갑자기 오줌 매렵네. 아, 나 쌀 것 같네. <laughs> 어떡하냐 이거. 이번 판 끝나고 가겠다. 아, 나 홀클리 인덜 딸. 자, 그리고 probe는 꾸준하게 찍어주시고요. 열한 시인 것 같네. 딱 보니까. 딱 하나 더 뽑습니다. 가스 바로 눌러주고요. 다크 바로 달려줍니다. 아마 저기 probe 보내주고, probe 보내주고. 그러면서 바로 투 스타게이트 발로 션들 발로 션들 발로 션들 발로 션들 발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토 라기스 쿠킹 발로 션들 발라라라 또또또또 삐약삐약 볼라라라라라라라 따라갑니다. 예. 다크는 달려주고 있고 열람밀라 깔라라라로 또또또 삐약삐약 볼라라라라라 Probe 찍어주고 가스 넣어줍니다. 다크는 하나 더 뽑습니다. 다크는 바로 썰, 썰고 있네요. 그죠? 예. Pylon 꽂아주고 다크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여러분들. 예. 아시겠죠, 여러분들? 다크는 그냥 이거 어, 정찰 겸 정찰 겸 그냥 어, 신경 쓰라고 이렇게 한 겁니다. Detecting이 없을 경우 그냥 내버려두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시고 아시겠죠, 여러분들? 예, 무리하지 마시고요. 음. 그냥 이렇게 정찰 겸 압박 겸 그냥 해놓는 거예요. 터렛 있으면 그냥 홀드 잡아놓으면 되고요. 예. 크게 흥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Probe 보내주시고 어, 다크는 그냥 어, 어, 이런 거 좀 깨주고요, 추가적으로. 그러면서 스카우트 뽑아줍니다.
음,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Probe 조금만 더 뽑아줍니다. Dark는 한 마리씩 뽑아주고요. 그리고 앞마당 좀 좁혀줍니다. Probe 조금만 더 늘려주고요. Probe 붙여주고. 요거 이제 시간 끌 용도로 여기 세워놓는 거예요, hold로. 그리고 플리피콜라 probe 조금만 더 늘려주고 시간 끄는 거죠, 그죠? 여기서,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침착하게. 어차피 스캔 없으니까, 그죠? 예, 스캔 없으니까 어, 시간 끝나는 생각으로 괜찮아요. 예, 스카우트 뽑아줍니다. 어차피 스캔 없으니까. 망이 어때방 유도해주고 다크 한 개 더 뽑아줍니다. 어차피 시간 끄는 정도니까 Probe 좀만 더 늘려주고요. 그죠? Dark로 또 썰어주고 그러면서 스카우트 소금 눌러줍니다. 좀 더 불안정할 수 있는 분들은 포지까지 지어주면 괜찮을 것 같죠, 그죠? 예, 바로 눌러주고 그리고 스카우트 공일업도 눌러줍니다. 이러면 이제 스캔이 설사 달리더라도, 그죠? 예, 바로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어, 바로 이렇게 달려오기 좀 힘들겠죠, 그죠? 스캔을. 자, Dark는 한 개씩 더 생산해주고요. Pylon도 조금만 더 늘려줍니다. 자원이 조금 안 맞다 싶을 때는 Dark 취소해주고요. 스카우트 유동적으로 생산해줍니다. 아직 스캔이 날라오지 않았죠, 그죠? 제 쪽으로, 토스 쪽으로. 그리고 Vulture가 Vulture 놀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Photon Cannon 하나 박아주고요, 그죠? 안전빵이네, 이렇게 하면, 그죠? 예, Dark는 한 개 더 생산해주세요. 요 Dark는 혹시 모를 어, 시야 확보용입니다. 세워주시고 그리고 게이트는 몇 개까지? 세 개까지만 늘리시기 바랍니다. 세 개까지만. 많이 늘리지 마시고요. Probe 좀 더 생산해주고 아예 정찰 안 됐기 때문에 여섯 개 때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상황이 유동적으로 가는 거예요. 유동적으로. Pylon 꽁 가주고요. 달려줍니다. Probe 꽁 가놨죠? 꽁 가놨어요.
음. 속업 됐습니다. 속업 됐어요. 다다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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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닥. Dragoon 생산해줍니다. 본진 쪽에서는 이제 아무리 올라가고 있네요. 그죠? 예. Pylon 좀만 더 늘려주고 다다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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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줍니다. 살짝 피해주고요. 스카우트는 계속 좀 조금씩 뽑아주세요. 랠리 포인트 dragoon은 계속 생산. 그러면서 자, 게이트는 여섯 개까지만 늘려주도록 할게요. 상대 좀 아파 보이네요. 그죠? 이제는 슬슬 게이트는 여섯 개까지. Pylon은 막히지 마세요. 가급적이면. 랠리 포인트는 상대 기지 근처에다가 찍어주시고요. Dragoon 사업도 찍어줍니다. 이제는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고. 자, 공일업이 됐어 스카웃이. 이럴 때는 이제 따다다닥 따다다닥. 스카우트 그만 깹니다. 그냥 털 그냥 깹니다. 하나 정도는. 그죠? 아시겠죠? 예, 깨주고요. 따다다닥 따다다닥 오, 육, 칠, 팔, 구, 십. 자, zealot도 한 타이밍 생산해줍니다. 발업이에요. 발업. 빵러시 올 수 있거든요. 다시 한 번 더. 따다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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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닥. 이런 식으로 오, 육, 칠, 팔, 구, 십 zealot 생산해주고요. 자, pylon 좀 꽂아줍니다. 스카우트 조금만 더 생산해주고요. 충분히 많은 피해를 입혔죠, 그죠, 상대한테. 그러면서 로보틱스 돌려주고 오, 육, 칠, 팔, 구, 십 랠리 포인트. 오, 육, 칠, 팔, 구, 십 zealot 좀만 더 생산해줍니다. 다크로 시간을 끄는 거, 끌어주는 거죠. 왜냐, 상대가 어, 사연스 사연스 vessel을 뽑기에는 좀 어려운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맞죠? 바로 조금 덜 됐나요? 아직까지? 좀 덜 됐네요. 오, 육, 칠, 팔, 구, 십. 발업은 조금 덜 됐습니다. 발업 이제 됐네요. 그죠? 예, 됐습니다.
어디다 꽂아줍니다. 자, dark는 썰어주고 그러면서 트리플라 nexus도 꽂아주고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스카우트 활약 해줘야겠죠. 맹활약 해줘야겠죠. 스카우트 일칠사 탱크 부대들을 썰어줍니다. 어, 썰어줍니다. 어, 썰어줍니다. 활약해줘야겠죠. 활약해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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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고요. 예, 들어갑니다. 탱크만 죽여줍니다. 그래서 추가타 계속 보내줍니다. 들어가줍니다. 설명. 홀클리 and 달크 라일라허야 라일라허야 해줍니다. 설명은 바로 이겁니다. 아시겠죠? 예. 만약에 상대가 어, 이렇게 설명을 요청할 때는 이런 식으로 and 홀클리 and 달 and 풍 and 풍 들어가줍니다. 쌌고요. 허야. 그의 에이피엠 이백구십육 홀리 딸 한번 보도록 하죠. 조금씩 지금 제 최적화를 지금 다듬, 다듬고 있는데요. 예. 한번 봅시다. 제가 리플을 보면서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좀 이게 실질적으로 한번 사용해봐도 될 전략인지 안 되는지 한번 사이즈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build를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pylon 짓고, 자, build는 말씀드릴게요. 십, 십 게이트, 십 게이트, 그 다음에 십일 가스, 십 게이트 십일 가스, 그리고 십삼 코어. zealot 찍지 않습니다. zealot 찍지 않아요. zealot 찍지 않습니다. zealot 안 찍습니다. 십오 pylon. zealot 안 찍고 십오 pylon이에요. zealot 안 찍고 십오 pylon. 최적화를 위해서 이게 더 낫다는 판단이 났습니다. 해본 결과. 자, 그리고 dragoon 바로 하나 찍고 바로 아둔 올라갑니다. 바로 아둔 올라가요. Dragoon 하나 찍고 바로 아둔. 그리고 probe는 쉬지 마세요. Probe는 쉬지 마시고요. 그리고 probe 어 이거 두 번째 pylon, 아 아둔 있잖아. 아둔 찍고 나서 이 probe가 언덕 쪽에 이렇게 한 마리 있으세요. 그냥. 예. 정찰 가기 전에 한 마리 그냥 세워 놓으시고요. Probe는 계속 찍습니다.
그리고 한 마리 세워놓고 정찰 떠납니다. 그리고 정찰 떠나는 척하면서 떠나지 않고요. 내려와 줍니다. 이 타이밍에. 자, 지금 보시면 이 타이밍에 Templar Archive가 올라갑니다. Templar, Templar Archive가 올라가는데 인구수가 이십삼이 돼요. 정확히. 이십삼일 때가 가장 중요해요. 지금 이, 시, 이 시기가 one dragoon 뽑고 아무것도 안 찍고 있죠? 이십삼에 이십삼에 정확히 사백, 사백이 모입니다. 이십삼 nexus 찍고 그 다음에 이십삼일 때 pylon 찍으세요. 이십삼 nexus, 이십삼 pylon 찍고 나서 probe. 이렇게 이 build로 지금 가게 되면 딱 요 build로 딱 이렇게 가게 되면 이십삼, 어, 이십삼 pylon 그 다음에 probe 찍고 이렇게 가게 되면 어떤 점이 장점이냐면 아다리가 딱딱 맞아요. 부유하게. 그죠? 예. 지금 보시면 Templar가 완성됐죠? 완성되는 순간에 pylon 뚫리면서 dark 한 마리 찍혔고요. mine up 이제 찍고 있는 상태. 자, 그리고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 타이밍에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two dark 찍습니다. 바로 이어서 바로 two dark 찍어요. 그리고 앞마당 완성되기 전에 pylon, 어, 가스를 미리 짓습니다. 미리 짓고 dark는 바로 떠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two dark 찍고 난 다음에 가스가 삼백 지금 모이잖아. 그죠? 정확히 그때 삼십이 정도, 인구수가 삼십이 정도인데 인구수가 삼십이 정도에 two stargate 올라갑니다. 인구수 삼십이 정도야. 그래서 인구수 삼십이 정도에 올라갑니다. two stargate가. 그리고 지금 dark가 지금 뽑았는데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자, stop. 자, 지금 이런 상황이 발생됐는데, 그죠? 예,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상황에서 제가 이 dark 컨트롤 신경 써가지고 신경 써가지고 디테일하게 했으면 요거 dark만으로도 게임 사실상 게임 터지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죠? 예, 그렇긴 한데 이거는 너무 너무 긍정적인 상황이고 여러분들께서 쓰실 때에는 어떤 느낌으로 쓰시냐. 여러분들께서 쓰실 경우에는 상대가 팩, 팩 더블일, 팩 더블일 경우에는 이 타이밍에 그 command가 떨어질 것이고, 맞죠? 예, 팩 더블일 경우에는, barrack 더블인 경우에는 여기 벙커가 있고 이미 command가 완성돼 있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turret이 있다. turret이 있으면은 여기서는 hold만 잡으세요. dark인 것만 보여주고, dark인 것만 보여주고 여기서 hold, 시야만 밝혀놓으시고 이런 식으로 그냥 하시면 됩니다. 하시면 되고, 어 근데 만약에 뭐 turret이 없으면 끝나는 거죠. 뭐, 에, 뭐, 뭐, 배 떠도, 배 떠도 끝납니다. 이 dark가 이 타이밍에 떨어지면 지금 다섯, 지금 다섯 시가 아니라, 어, 오 분 십오 초에 지금 상대방 앞마당에 떨어졌단 말이에요. 끝나요. 배 떠도 끝나고, 음, 팩도도 사실상 끝납니다. 가급적이면은 앞마당에서 그냥 시간 버는 정도로만 쓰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예. 가급적이면. 지금 이게 매우 빠른 dark, dark다 보니까 상대방이 지금, 그죠? 예, 좀 쌌죠. 그죠? 그러면서 본인 쪽에서는 probe 꾸준하게 찍으시고 dark를 꾸준하게 한 마리 찍는 거예요. 그리고 한 마리씩 보내세요. 아시겠죠? 예. 제가 이거 일부러 컨트롤 안 했습니다. 솔직히 말씀, 이거는 일부러 컨트롤 안 했어요. 그냥 어떻게 한 건데 내버려놨습니다.
이미 이게 거의 게임, 게임 터졌어 사실은. 이거 그냥 어떻게, 어떻게만 찍어놓고 컨트롤 안 했죠 사실은. 음. 상황이 너무 유리하다 보니까 제가. 어. 그러니까 이제 지금 상대는 끝날 때 아니 이거 내가 왜 졌지? 다크 쉽게 막았는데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죠? 근데 이 타이밍에 스카우트 찍히고 있고, 그죠? probe는 꾸준하게 찍히고 있고, 프로토스 입장은 지금 그죠? 이 불리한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나서 플리피콘 플리피콘 다크로는 시야 확보 못 나오게끔 억제시키면서 다크가 본진 안으로 못 들어가는 상황이 발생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다크가 만약에 본진 안으로 못 들어가는 상황은 뭐다? 앞마당에 터렛이 박혔을 때다. 요 하나의 상황인데 터렛이 박혀있으면 여기다 홀드, 두 번째 다크 여기다 홀드, 그죠? 예, 세 번째 다크 이런데 어, 어, 언덕으로 쌩깔 수 있는데 이런데 홀드, 이런 식으로 해놓고 스카우트 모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플리피콘 올라가고 있는 타이밍에 자 지금 다크로 그죠? 다시 한번 밀어주죠. 소모전 계속 위협을 주는 거예요. 다크로. 나 지금 다크로 존나 개꼬라받고 있다 이렇게 위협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스카우트 속업, 스카우트 속업 찍고 나서 스카우트 공일업도 찍어줍니다. 공일업도. 그리고 포즈도 하나 찍어주세요. 그냥 안전빵으로. 다크를 하나 계속 뽑고 있지만은 혹시 모르니까 만일의 사태 대비해서. 그리고 앞마당 쪽에다가 포토캔 하나 박아주시고요. 스카우트는 일단은 어 스카우트는 일단 계속 뽑아주세요. 여섯 개까지 정찰 안 됐기 때문에 스캔이 안 뿌려졌으니까 정찰되면 바로 나가주시고 포토캔 하나. 그리고 probe가 어느 정도 좀 일정 수준이 찼다 싶을 때는 probe 잠시 중지하시고 게이트 세 개까지 늘립니다. 세 개까지. 솔직히 이거 지금 커세 이거 스카우트 공일업 안 해도 돼. 솔직히 말하면 이거 스카우트 공업을 갖다가 사업을 찍어도 되는데, 사업을 찍어도 되거든요. 사실은 dragoon 사업을 찍어도 되는데 그럼 좀 더 안정적이겠죠. 그러나 그러나 이왕에 스카우트를 갖다가 좀 다수를 뽑아가지고 속업까지 시키는 거라면 조금 더 파괴력을 갖다가 어, 높이기 위해서 공업을 찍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어, 육 스카웃이 상대 기지 쪽에 도착할 때쯤에는 속업이 됩니다. 예. 육 스타, 육, 어, 육, 육 스카웃이 상대 기지에 도착할 때면은 속업이 돼서 도착한다. 요거 포인트죠. 맞죠, 여러분들? 예. 요거 매우 포인트입니다. 속업이 된 상태로 떨어져요. 상대한테 육, 육 스카우트가 매우 당황스럽겠죠. 그죠? 예. 이때 뭐 건물 짓고 있는 것들, 아카데미든 뭐 터렛이든 armory든 supply depot이든, 그죠? 팩토리든 건물 짓고 있는 에스씨브이들 그냥 어, 때려주시면 되고요. 자신감 있게 컨트롤해도 됩니다.
그러면서 중요 포인트, 지금 스카웃만 뽑고 스카웃만 신경 쓰다 보면은 자원이 무조건 남습니다. 무조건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원 남기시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육 게이트까지 늘리세요. 아시겠죠? 육 게이트까지 늘리시기 바랍니다. Dragoon 꾸준하게 생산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스카웃이 공일업이 완성되면은 바로 Dragoon 사도 찍어주고요. 게이트는 여섯 개까지만 늘리고 스카우트 좀 더 생산해줍니다. 이걸로 다시 한번 짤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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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이 좀 힘드신 분들은 그냥 때려도 됩니다. 어, 짤짤이 같은 게 좀 있어 보이려고 하는 거니까 아시겠죠? 예. 다시 한번 더 일꾼 잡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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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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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잡아 잡아 골라 골라. 그죠? 예, 이런 식으로. 그러면 테란이 좀 어, 급격하게 좀 가난해졌죠, 맞죠? 예. 자, 급격하게 좀 가난해졌어요. 이럴 때 테란이 러시 올 수 있잖아요, 그죠? 테란이 러시 올 수 있을 때 vessel은 나오지 못하거든요, 여러분들. 그죠? 테란이 지금 vessel은 뽑을 수 없는 상황이에요. 사실 이런 상황일 때 스카우트가 있는데 어디 vessel을 뽑는단 말이야. 바로 따이지 머리, 그죠? 그러기 때문에 vessel이 없는 점을 활용을 해서 뽑아놨던 다크 세네 개 정도 있을 거 아닙니까? 뭐 이런데 뭐 이런데 뭐 이런데 배치나 해놨을 거 아니에요? 이럴 때 나오면은 잘라주는 거 미리. 어, 스캔 뿌리라고. 그죠? 시간을 끌어주는 거, 이런 식으로. 시간을 스캔 뿌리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또 다크로 썰고 그 사이 그, 그 시간을 벌면서 이제 발업 zealot을 이제 모으는 거예요. 어, 이 시간을 벌면서, 그죠? 이 시간을 벌면서 발업 zealot을 모으고 이 정도 시간이 됐다 하면은 Dragoon과 발업 zealot 있잖아요. 육 게이트 모은 거. Dragoon 한 부대, zealot 한 부대 정도랑 스카우트, 공일업된 스카우트 한, 한 부대가량 되거든요. 한 부대가량. 요렇게 해서 세 부대가 들어가면 테란이 요거를 지금 막기가 매우 버거워요. 이 타이밍이 제가 볼 때는. 예. Dragoon 한 부대, 발업 zealot 한 부대, 공일업된 스카우트 한 부대 이 타이밍인데, 요 타이밍이 테란이 왜 버겁냐면 일단 vulture도 많지 않고, 왜냐하면 골리앗의 힘을 써줘야 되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탱크도 많지 않아요. 그래서 어, 발업 zealot을 견제를 해줘야 될 vulture 숫자도 적고 탱크를 견제해야 될 탱크 숫자도 적고, 어중이 떠중이 골리앗 같은 경우는 이 조, 유닛 조합에 파괴력을 더할 수가 없습니다. 파괴력을 더할 수 없어요. 옵저버는 없어도 되지 않냐? 이 타이밍에 제가 볼 때 없어도 됩니다. 발업 zealot으로 그냥 있잖아요. 두 마리씩 그냥 미, 그냥 미세요. 그냥 zealot 발업 zealot으로 그냥 밀어. 마인 그냥 제거하면서 스트레이트로 그냥 뚫으세요. 추가타에서 보내면서 퍼부으면서 넥서스 꽂으시기 바랍니다. 퍼부으면서 넥서스 꽂으시고 느지막히 옵저버는 뽑아야 됩니다. 형식상으로 솔직히 어 제가 볼 땐 크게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 그리고 공격할 때에는 zealot dragoon은 어택 땅 해놓으시고 zealot만 좀 더 무빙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어, 스카우트, 공일업된 스카우트 한 부대가량 되는 걸로, 그죠? 한 부대가량 되는 걸로 탱크만 일 점 사로 땅땅 먹여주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생각보다 지금 빨리 잡히거든요.
공격력이 구입니다. 구. 자, 스카우트가 기본 공격력이 여러분들 기본 공격력이 팔이에요. 근데 공일업을 하니까 지금 구가 됐거든요. 이중 양자포가 어 이중 양자포로 갖다가 군대 이거를 갖다가 한 어? 한 열 마리에서 열두 마리 정도 될 텐데 요거를 갖다가 이제 탱크를 갖다 일 점 사를 매겨버리면은 생각보다 빨리 탱크가 잡힙니다. 생각보다. 지금 보시면 맞죠? 방금 탱크 잡은 거 맞죠? 예. 이런 식으로 먹여버리면, 자, 탱크가 만약에 교전 중에 dragoon 한 부대 아까 발질로 달려라, 달려라 그랬잖아요. 그냥 어떻게 땅으로 달리는 중간에 탱크가 예를 들어서 이게 뭐 박혀있다, 여덟 개가 박혀있다고 치자. 여러분들 쳐볼게요. 탱크가 여덟 개 박혀있고 주변에 뭐 골리앗 뭐 여덟 개 있겠죠? 여덟 개 있다고 치고 그러면 vulture가 좀 적겠죠. 어쩔 수 없이 탱크 여덟 개 뭐 골리앗 여덟 개면은 그러면은 그죠? 예, zealot moving 좀 당기시고 dragoon 어떻게 당 시켜놓은 상태에서 어 이거 스카우트 다 죽어도 돼. 솔직히 다 죽어도 되고 탱크 여덟 마리 있는 거 시즈 모드 박혀있는 거 스카우트로 이거 몸빵이 세니까 일 점 사로 시프트로 땅땅땅땅 박아 넣어버리면 탱크가 한 네다섯 개 정도는 네다섯 개 정도는 그냥 잡힐 거예요. 그러면은 뭐 발업 zealot과 dragoon들 테란이 죽었다 깨나도 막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맞죠? 추가타 그리고 계속 보내고 맞죠? 예. 그런 계산이 나온다 라는 겁니다. 예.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여러분들 방금 제가 어, 보여드렸던 이 어, 닥멀스 전략, 이것도 태어나서 저도 처음 저도 생각해 본 거고 처음 써본 거예요. 처음 써본 건데 어, 여러분들 한번 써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만든 겁니다. 아시겠죠? 예. 중요한 포인트 말씀드리면 어, 원드라 아둔, 원드라 아둔, 그 다음에 병력 생산하지 않고 이십삼, 이십삼 멀티, 이십삼 앞마당, 이십삼 앞마당 pylon. 아시겠죠? 그 다음에 probe 찍고, 그리고 나서 음 다크는 꾸준하게 한 개씩 찍고, 어 two dark를 찍고 난 다음에 가스가 삼백이 돼요. two dark를 찍고 난 다음에 가스가 삼백이 되는데 그 타이밍에 그 타이밍에 stargate 땅. 어, two dark 찍고 나서 삼백 될 때 스카우트, 어, stargate 두 개 땅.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다크는 크게 무리하지 마시고, 크게 무리하지 말고, 첫 다크 같은 경우는 상대를 갖다가 엄청나게 피해를 줄 수 있을 겁니다. 피해를 못 줄 수도 있고 피해를 엄청나게 줄 수도 있는데 끝날 수도 있어요. 끝날 수도 있는데 적당히만 피해를 주고요. 왜냐하면 스카우트로 즐겨야 되기 때문에. 맞죠? 예. 이게 단순히 이기기 위한 용도보다도 약간 즐기기 위한 용도도 크기 때문에 첫 다크로 상대를 갖다 팔다리만 자르세요. 적당히만. 적당히만 팔과 다리를 잘라놓고, 그죠? 그 다음 빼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해놓고 어, 지금처럼 스카우트 찍으면서 flare beacon 올리고 공일업 찍고 어, 육 게이트 째놓고, 그죠? 그 다음에 dragoon 사업과 발질 찍어놓고, dragoon 한 부대, 발질 한 부대가 모인 시점에 스카우트 한 부대, 공일업된 한 부대랑 뭉쳐가지고 세 부대가 러시 가는 거예요. 어택 당장 박는 거예요. 박으면서 트리플 찍고 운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한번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 예.